단위행렬. 첫 번째 단위행렬. 행렬에 또 이름이 붙어있는 특이한 형태의 행렬이 있죠. 예전에 영행렬 배웠죠. 모든 성분이 다 0으로 되어 있는 행렬, 영행렬. 이번에는 단위행렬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우는데, 단위행렬은 숫자로 따지면 1 같은 역할을 하는 행렬입니다. 그러니까 곱하나 마나하는 행렬이 되는 거죠. 자, 단위행렬은 뭐냐? 1001 또는 100, 010, 001과 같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대각선 위의 성분이 모두 1이고 그 외의 성분은 모두 0인 N차 정사각 행렬. 정사각 행렬일 때만 단위행렬이라는 게 존재해요. 정사각 행렬이 아니면 단위행렬이라는 게 없어요. 우리는 주로 제일 첫 번째 나와 있는 1001, 요 단위행렬을 주목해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꼭 얘만 단위행렬이 아니고 N차 정사각 행렬에는 무조건 단위행렬이 있을 수 있어요. 약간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모든 성분이 1이고 나머지는 다 0으로 구성되어 있는 행렬, 이런 행렬을 단위행렬이라고 해요. 기호로는 보통 알파벳 E를 사용합니다. 단위행렬은 E라고 보통 많이 써요. 아주 옛날에는 I라는 문자도 많이 썼었는데 요새는 거의 다 E라고 쓰는 것 같아요. 단위행렬이란 말이 없어도 행렬인데 E라고 되어 있는 것은 아, 이거 단위행렬 아닌가? 이런 식의 의심도 한번 해보면 웬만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laughs> 자, 두 번째, N차 정사각 행렬 A와 N차 단위행렬 E에 대하여 A 곱하기 E는 E 곱하기 A는 A가 된다. 단위행렬은 앞에서 곱해도 뒤에서 곱해도 곱하기 1과 비슷한 성격이 있어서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1, 2, 3, 4가 있습니다. 1001이 있습니다. 요거를 우리가 단위행렬이라고 배운 거죠, 지금. 이거 곱하기를 한번 해보면 희한하게 1은 1하고 곱하는 거니까 1 되는 거죠. 근데 2는 0하고 곱하는 거니까 없어져요. 1은 0하고 곱하는 거니까 없어지는데 2는 1하고 곱하는 거니까 2가 돼요. 3은 1하고 곱하는 거니까 3인데 4는 0하고 곱하는 거니까 없어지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3이 되고요. 3은 0하고 곱하는 거니까 없어지고요. 4는 1하고 곱하는 거니까 4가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게 이렇게 같아졌죠. 거꾸로 해볼까요? 역시 행과 열인데 1하고 1을 곱하고 없어지겠죠. 1. 1하고 2를 곱하고 없어지겠죠. 2. 0하고 없어지겠죠. 1은 3. 0하고 2는 없어지겠죠. 1하고 4. 네, 뭐 거의 당연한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해보면 똑같아졌죠. 이렇게 1, 2, 3, 4, 1, 2, 3, 4. 이런 식입니다. 단위행렬끼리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
얘가 단위행렬이니까 얘랑 똑같아지겠죠? 1, 0, 0, 1. 또는 얘가 단위행렬이니까 얘랑 똑같아지겠죠? 1, 0, 0, 1. 이런 식이에요. 단위행렬은 제곱을 하면 그냥 단위행렬이 돼요. 단위행렬은 10제곱을 하면 그냥 단위행렬이 돼요. 몇 제곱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그냥 단위행렬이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위행렬이라는 게 있다. 곱해서가 아니고 곱하나 마나한 행렬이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한 거냐? 예, 계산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단위행렬. 자, 곱했을 때 필요 없어지는 행렬. 곱하기 1과 같은 행렬. 앞에서 곱해도 뒤에서 곱해도 없어지는 듯한 행렬. 이런 행렬을 단위 행렬이라고 합니다. 자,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끝.